안녕하세요 꾼님들, 자작꾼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노트북 보조 배터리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제가 오늘 만든 제품 같은 경우는 이 제품인데요. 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여기에 있는 스위치를 켜게 되면 위쪽에 유에스비로 핸드폰을 충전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타공은 예쁘게 되진 않았지만 이쪽으로 C타입 단자를 달아줘서 C타입 단자를 통해서 노트북을 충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노트북도 이십 볼트로 출력이 나가기 때문에 우리가 에이씨 단자를 연결한 것처럼 똑같은 전력으로 충전이 되니까 노트북 충전도 정말 빨리 돼요. 그리고 또 케이스 내부에는 라우터라는 우리가 와이파이 송출기라고 부르죠. 제가 사용하는 핸드폰 유심을 껴서 핸드폰 데이터를 와이파이로 송출해주는 라우터까지 포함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전원을 켜게 되면 제가 사용하는 스마트폰의 데이터를 이용해서 와이파이를 사용할 수가 있어요. 요즘 스마트폰 같은 경우는 이동식 핫스팟이 다 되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라우터를 연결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자, 이동식 핫스팟으로도 물론 사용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동식 핫스팟 같은 경우는 스마트폰의 배터리가 빨리 떨어지고요. 항상 내가 사용하는 기기와 붙어 있어야 됩니다. 특히나 인터넷이 좀 안 되는 시골이나 뭐 커피숍 이렇게 야외에 나가서 우리가 와이파이를 사용을 할 때는 제 핸드폰이 사용하는 사람, 아이들 옆에 붙어 있어야 돼요. 하지만 이렇게 라우터를 이용하면 이 녀석 하나 들고 있으면 제주도에서도 사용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무엇보다 라우터를 이용하면 이동식 핫스팟보다 인터넷 속도가 훨씬 빠릅니다. 그래서 외부에서 노트북을 사용할 때 노트북 충전도 가능하고 와이파이 송출까지 가능한 유에스비 단자를 통해서 전자기기들도 충전할 수 있는 이 녀석, 오늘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보조 배터리 만들기를 한번 시작을 해볼 텐데요. 오늘 보조 배터리의 가장 큰 목표는 이 녀석입니다. 자, 노트북 충전 회로죠. 우리가 외부에서 이십 볼트의 출력을 내면서 노트북을 충전할 수 있는 이 회로를 고정시키는 게 가장 큰 관건일 것 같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유에스비 충전도 가능할 수 있도록 또 급속 충전 회로도 넣어줄 거고요. 그리고 유심이 들어간 라우터, 이 라우터도 내부에 넣어서 스위치만 켜면 외부에서도 와이파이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한번 넣어줄까 합니다. 기존에 꽂아서 사용하다가 이렇게 지금 휘어가지고 끊어질까봐 피지를 못하겠어요. 자, 이 녀석을 안에 넣어줄 거고요. 그리고 또 배터리의 전압을 확인할 수 있는 전압계도 이렇게 넣어줄 겁니다. 제대로 될지는 모르겠지만 가장 먼저 이 노트북 회로를 고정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될지는 모르겠지만 타공이 어설프게 될 것 같기는 해요. 고정 자체가 힘들다 보니까 일단 최대한 한번 고정을 해보고 안 되면 어쩔 수 없죠. 먼저 이렇게 회로가 들어갈 부분을 정해주고 가운데 점을 찾아서 바깥에서 C타입 단자 모양으로 타공을 할 겁니다. 근데 문제가 유에스비가 이렇게 너무 안쪽에 있다는 거예요. 앞쪽으로 좀 나와줘야 되는데 안쪽에 있기 때문에 이쪽 옆에 사이드면도 좀 더 파던지 구멍을 뚫어서 이거를 같이 끼워줘야 될 것 같거든요.
자, 이렇게 구멍을 뚫고 고정을 했는데 홈을 너무 많이 파버렸어요. 어느 정도 고정은 됐는데 별로 이쁘게 되진 않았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을 이 종이 절연지 같은 색깔로 이렇게라도 가려줄게요. 판매할 게 아니라 제가 사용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가려서 사용하면 그래도 좀 더 낫죠. 그러면 이 C타입 단자를 글루건과 본드로 아예 고정을 시켜 버릴게요. 그리고 나서 다음 작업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회로 뒤쪽으로는 이렇게 버팀목을 하나 달아줄까 합니다. 우리가 충전을 하면서 이 코드를 자꾸 밀게 되면 뒤쪽으로 빠질 수가 있거든요. 글루건이나 본드로 고정을 해서도 뒤쪽으로 밀릴 수 있으니까 가운데 쪽에 최대한 안 밀리게끔 이렇게 고정핀을 달아줄게요. 안쪽으로는 안 들어가니까. 자, 이렇게 가장 어렵게 생각했던 C타입 단자는 일단 고정을 했고요. 이제 그 위에 전압계를 타공을 해줄게요. 하나씩 타공을 하면서 부품들을 먼저 타공한 다음 배터리 작업을 할게요. 자, 이렇게 전압계 타공은 해줬고요. 자, 이렇게 스위치까지 타공을 했습니다. 이제 다음은 이 유에스비 핸드폰 충전 단자도 이쪽으로 달아줄게요. 이렇게 위쪽으로 유에스비 단자도 달아줬습니다. 이제 타공은 거의 다 마친 것 같거든요. 아참, 충전 단자. 이렇게 제가 원하는 대로 타공은 마쳤습니다. 간단하게 전원을 키면 전압계가 들어오면서 핸드폰 충전과 C타입 충전이 켜지게 될 거고요. 그리고 라우터 이 녀석까지 내부에서 동시에 모두 다 켜지게 할 거예요. 이제 내부에 회로들을 좀 정리를 하고 배선 연결을 해준 다음에 배터리 팩 작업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라우터 같은 경우는 전원을 유에스비로 돼 있기 때문에 분해를 할까도 생각을 했는데, 우리가 십육 점 팔 볼트를 입력으로 줘도 자동으로 오 볼트로 변환되는 이 차량용 시거포트로 된 기성품을 사용을 할 겁니다. 뭐 하나 주워 왔어요. 그래서 이거를 좀 분해를 해가지고 이 유에스비를 안쪽에 넣고 그대로 사용을 하려고 합니다. 내부의 회로만 이렇게 빼면 사이즈가 작아지죠. 전원 같은 경우는 아래쪽이 플러스, 이 옆쪽이 마이너스겠죠. 그래서 이쪽에 전원선을 따서 내부에 이렇게 꽂은 상태로 이쪽에 위치를 시켜주려고 해요. 자, 이쪽 회로 쪽에 이렇게 절연지를 하나 부착을 하고 위쪽으로 이렇게 놔주면 될 것 같거든요. 그러면 이쪽에 먼저 전선을 연결을 해주고 또 이쪽 유에스비 단자 충전 회로에도 전선을 먼저 연결을 해줄게요. 그리고 하나씩 고정을 하면서 위쪽에 단자들 배선 연결을 할 겁니다.
이렇게 유에스비 충전 단자에도 연결을 해줬습니다. 먼저 회로나 라우터를 글루건으로 살짝 고정을 해주고 하나씩 배선 연결을 할게요. 일단 이렇게 내가 사용하려고 하는 제품들은 고정을 해줬습니다. 이제 배선 연결을 할 건데 우리가 스위치를 켰을 때만 작동하는 제품들을 전부 다 연결을 할 거예요. 그러면 전압계, 유에스비 충전, 라우터, 여기 있는 C타입까지 전부 다 연결을 하면 되겠죠. 가장 먼저 마이너스. 자, 이 마이너스 선 같은 경우는 항상 어떤 제품이든지 전부 다 연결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 있는 유에스비 마이너스에서 자, 충전 단자의 마이너스를 거쳐서요, 라우터 마이너스, C타입 마이너스까지 이렇게 와주면 될 것 같아요. 자, 한번 연결을 해 볼게요. 먼저 충전 단자부터. 자, 충전 단자 마이너스를 연결을 했고요. 이번에는 스위치 마이너스. 스위치 마이너스 같은 경우는 줄줄이 세 개 있는 단자 말고 이 양옆에 있는 단자 중에 하나를 고르면 되겠죠. 자, 스위치의 마이너스도 연결을 했고요. 이번에는 라우터 마이너스, C타입 마이너스를 연결을 할 건데, 자, 이 선을 C타입 마이너스 쪽에 연결을 하고 라우터 선도 이쪽에 같이 연결을 해주면 되겠죠. 기존에 붙어있던 선은 뜯어버릴게요. 자, 기존에 있던 선은 뜯고, 그럼 방금 전에 이 라우터에 연결해 놓은 선도 이쪽으로 같이 연결을 해 줄게요. 자, 마이너스 선 같이 연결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제품의 마이너스는 전부 다 연결이 끝났어요. 자, 이번에는 플러스입니다. 자, 플러스 선 같은 경우는 충전 단자는 다이렉트로 배터리와 연결을 해서 바로 충전할 수 있게, 스위치를 켜지 않아도 충전할 수 있게 만들어 줄 거고요. 그러면 스위치를 거쳐서 나가는 라우터하고 C타입만 연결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전압계는 여기서 전원 잭을 연결을 하고 이쪽 스위치 쪽에 같이 연결을 해주면 되겠죠. 자, 스위치 같은 경우는 엔씨라고 적힌 단자는 접어서 사용하지 않고요. 자, 엔씨 아래쪽에 있는 가운데 단자와 이쪽 옆에 있는 플러스 단자를 하나로 합쳐서 출력으로 가줄게요. 자, 이렇게 가운데 있는 핀과 옆에 있는 핀을 하나로 합쳐서 연결을 했고요. 이제 이 출력선은 역시나 C타입 쪽으로 가주고 또 라우터의 플러스도 마이너스처럼 덧대서 연결을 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라우터와 C타입 단자의 전원선까지 다 연결을 했습니다. 그러면 전압계의 선도 연결을 해줄게요. 전압계의 마이너스는 가까운 쪽에 이렇게 연결을 해주고요.
전압계 마이너스 연결을 했고 이번에는 플러스. 플러스는 스위치의 출력 쪽에 연결을 해줘야 되겠죠. 그래야지 스위치를 켰을 때 전압이 표시가 되니까. 자, 이렇게 스위치 출력 플러스에 전압계의 선까지 연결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상판에 연결하는 배선 연결은 끝났으니까 이제 배터리 팩을 만들고 배터리 팩을 이 입력 단자에 연결만 해주면 끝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배터리 작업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터리 연결 같은 경우는 사 에스 삼 피이기 때문에 세 개씩 네 묶음입니다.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연결을 할게요. 반으로 접어줘야 되기 때문에 한꺼번에 하려고 하면 실수할 수 있으니까 먼저 이쪽 플러스를 연결을 해줄게요. B 플러스죠. 자, 이쪽 먼저 B 플러스를 연결을 했고요. 그럼 이번에는 뒤로 돌려볼게요. 자, 그럼 이쪽이 B 플러스에서 내려온 마이너스인데 이쪽에 있는 마이너스와 그 옆에 있는 플러스 이렇게 여섯 개를 연결을 할게요. 자, 이쪽 배터리를 연결을 하고 이쪽은 비 쓰리. 자, 돌리기 전에 그 옆에 있는 여섯 개도 연결을 해줄게요. 비 원이거든요. 비 원도 연결을 했고요. 반대쪽으로 다시 돌려서, 자, 이제 그러면 B 플러스 아래쪽에 있는 이쪽 여섯 개를 연결을 해주고 이쪽은 이제 비 투가 될 거예요. 이제 마지막에 있는 마이너스만 연결을 하면 이제 끝납니다. 이쪽이 B 마이너스. 이렇게 사 에스 삼 피 배열로 배터리 팩은 연결을 완료를 했어요. 근데 아까 배터리 같은 경우는 넓적하게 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가운데를 이제 접어줄 거예요. 이렇게. 근데 여기는 어차피 같이 연결이 됐으니까 상관이 없는데 이 두 부분은 만나면 사고입니다. 쇼트가 나요. 그래서 여기를 막아줄 거예요. 자, 막아주기 전에 이렇게 접어버리면 이 단자에 비엠에스를 연결을 못하니까 하나는 이 위쪽으로, 또 하나는 이, 이 위쪽으로 해서 우리가 접기 전에 회로를 연결할 수 있는 단자들을 하나씩 빼줄게요. 단자를 빼줄 때는 항상 이렇게 절연지 추가로 부착을 해주시고요. 자, B 플러스 단자는 하나 빼줬고요. 이번에는 B 마이너스. 자, 마이너스에는 절연지 안 붙여도 됩니다. 자, B 마이너스도 붙여줬고요. 이번에는 그 옆에 있는 비 투죠. 비 투도 같이 접었을 때는 단자가 노출이 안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쪽으로 해서 하나 빼줄게요. 자, 이렇게 세 개의 단자를 빼줬어요. 그럼 이제 반으로 접어야 되는데 일단은 이런 절연지가 있어서 일단은 링 절연지를 하나 붙여주고, 자, 이 상태로 접으면 안 돼요. 그래도 노출된 단자가 있으니까. 자, 이렇게 종이 절연지를 부착을 했으면 이제 접어 볼게요. 이렇게 접으면 이제 쇼트가 안 나겠죠? 그래도 나는 좀 불안하다 그러면 종이 절연지 한 장 더 이렇게 해주고 중앙을 좀 고정을 해줄게요. 배터리가 움직이지 않게. 자, 그럼 케이스에 배터리를 넣어보면 딱 맞게 들어가죠. 양쪽으로 여유가 있으니까 선도 연결하기 쉽고 위쪽도 공간이 있네요. 배터리까지 넣고 완벽하게 닫아지기까지. 자, 이렇게 사 에스 삼 피의 넓적한 팩은 이제 연결은 끝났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위쪽으로 해서 비엠에스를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비엠에스가 부착될 부분은 또 종이 절연지로 절연해 주시고요. 자, 회로는 이 위쪽으로 이렇게 부착을 해 줄게요. 움직이지 않게 먼저 고정을 해 주고요. 자, 아까 막혔던 단자는 칼로 니켈 부분을 살짝 뜯어줍니다. 납땜을 해야 되니까 이렇게. 자, 이렇게 숫자를 표시해 놓으니까 편하죠. 이라고 적어 놓으면 비 투, 이쪽은 플러스, 이쪽은 마이너스네요. 자, 항상 하는 것처럼 비 마이너스부터 하나씩 연결을 해 볼게요. 자, 비 마이너스는 영 볼트죠. 자, 비 마이너스 연결을 했고요. 비 원 사 점 이 볼트. 자, 비 원 같은 경우는 자, 이쪽은 비 쓰리니까 반대쪽 비 원 이쪽이네요. 비 원 연결을 했고요. 비 투 팔 점 사 볼트. 자, 비 투는 여기네요. 자, 비 쓰리는 십이 점 육 볼트, 비 쓰리는 위쪽이죠. 비 쓰리도 연결을 했고요. 이번에는 비 포, 마지막 B 플러스죠. 십육 점 팔 볼트 여기네요. 자, 이렇게 B 플러스까지 모든 배선 연결을 완료를 했습니다. 자, 먼저 배터리의 전압 십육 점 팔 볼트와 영 볼트. 자, 배터리의 전압은 지금 십사 점 이오 볼트 나옵니다. 출력 전압 P 플러스 P 마이너스 십사 점 이오 똑같이 나오죠? 자, 연결 잘 됐어요. 이제 이쪽으로 출력 단자 연결을 해주고 절연 작업 해주고 케이스와 연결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배터리 출력선 뽑아줬으니까 이제 배터리는 전체 다 절연 작업을 해줄게요.
자, 이렇게 배터리 같은 경우는 종이 절연지로 절연 작업까지 완료를 했습니다. 자, 이제 내부에 배터리를 넣고 마지막 전원선만 연결을 해주면 됩니다. 자, 마이너스 같은 경우는 이 스위치 마이너스 쪽에 그냥 이렇게 연결만 해주면 끝나고요. 플러스 같은 경우는 스위치에 C라는 마지막 단자 남았죠? 이 단자를 거쳐서 이쪽 충전 단자까지만 와주면 됩니다. 근데 지금 연결하실 때는 조심해야 돼요. 쇼트 납니다. 잘못하면. 배터리에 전원이 들어간 상태에서는 쇼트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방금 전에 열심히 만들어 놓고 한순간에 또 회로가 고장이 나버릴 수 있어요. 자, 배터리에 입력 플러스 연결을 했고요. 마지막은 충전 단자. 그러면 이제 이 마이너스만 연결을 하면 모든 연결이 끝납니다. 자, 마이너스까지 스위치 쪽에 연결을 해줬습니다. 이제 진짜 모든 연결이 끝났어요. 자, 이제 전원을 켜볼게요. 전원을 켜면 엘이디가 들어오면서 유에스비 잘 작동하죠. 그리고 전압계도 켜졌습니다. 전압계는 밝기 조절이 있나? 왜 이렇게 약하지? 일단 잘 작동을 하고요. 자, 지금 여기도 전원이 들어왔고 지금 라우터도 깜빡이면서 잘 들어오고 있죠. 이제 그럼 여기에 절연 작업을 좀 해준 다음에 실제로 와이파이가 잘 잡히는지 또 노트북 충전도 잘 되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노트북 충전이 잘 되는지 확인을 해볼게요. 자, C타입 단자를 노트북에 꽂아 주고요. 전원을 켜면, 자, 이렇게 노트북을 보면 충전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라우터도 같이 작동을 하면서 와이파이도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보시면 화웨이라는 이 라우터가 연결이 돼서 지금 인터넷이 연결이 됐어요. 자, 인터넷 잘 되는지 볼까요? 자, 이렇게 라우터로 연결을 하고 인터넷도 아주 잘 되는 모습입니다. 라우터로 사용한 것 치고 속도도 잘 나와주고요. 인터넷이 안 되는 곳에서도 이 보조 배터리 하나 가지고 다니면 노트북 충전도 하면서 이렇게 인터넷까지 같이 즐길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유에스비 테스터기를 연결을 해서 확인을 하니까 자, 십구 점 육오 볼트로 노트북 충전 전압이 나오고요. 충전되는 양은 지금 삼십오 와트 정도로 충전을 하고 있습니다. 충전 너무나 잘 되죠? 보조 배터리를 이용해서 노트북을 충전을 하는데 이렇게 이십 볼트 가까이 전압이 나와주기 때문에 노트북 충전이 너무나 잘 됩니다. 앞으로 이 녀석 잘 사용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